배지를 달고 있다고 해서 장관 앞에서 대고 장관 자격이 있네 없네라는 판단을 하는 것도 그래요. 뭐 국회의원이니까 이러저러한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자신의 주장을 펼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계엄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조차도 사과문 쓰시고 뭐 고개 숙여 머리 숙여 사과한다 얘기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장관님께서 학생들 앞에 가서 계엄이 벌어졌습니다. 끝! 그렇게 하고 와야 됩니까? 왜 그거를 내란이라고 인정하지 못합니까? 내란을 내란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이 상황을 그것도 국회에서 국회의원의 표결이 방해받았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헌법 질서가 파괴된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내란인 겁니다. 내란이 무슨 다른 용어입니까? 그래서 내란 극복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발언을 장관께서 하신 거고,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야당 의원들께서 반발하실 수 있겠죠. 그러나 장관의 자격이 있네 없네 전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계엄과 내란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청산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그 행위를 옹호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보면서 같이 머리 맞대고 얼굴 보면서 법안에 대해서 상의를 해야 된다는 이 상황이 저는 아주 비정상적이고 아주 기괴하다고 생각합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저는 최교진 장관을 장관 자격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미 인사청문회에서도 최교진 장관은 북한을 17번이나 방북하면서도 특히 토지공사 감사 시절에 무단 방북까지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거 보면 정말 이 분의 국가 정체성이 의심스러울 정도의 그런 내용들이 이미 국민들 앞에 모두 밝혀졌습니다. 교사로서의 자격도 없었죠. 그런데 이번에 특히 중학교를 방문해서 민주시민교육이라는 걸 하면서 내란 극복을 해야 된다 얘기는 한 거 보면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본인이 판사의 지위에 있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은 어느 우리 당의 구성원도 계엄에 대해서 찬성한 사람 없습니다. 계엄은 잘못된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첫 번째, 그 의원님께서는 제 발언 중에 계속 중얼거리시면서 의원 자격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의원으로서 굉장히 비매너, 비신사적인 태도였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저에게 국회의원 자격을 부여한 것은 부산 시민이고 동래구 구민입니다. 동래구 구민 27만에 대해서 모독한 것입니다. 저에게 의원 자격을 주신 것은 국민이고 동래구 시민입니다.
네.
왜 그렇게 함부로 개인이 의원의 자격이 있네 없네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우리 야당과 함께 논의하는 게 기괴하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그야말로 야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야말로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